안녕하세요. 재활전문가에단입니다. 이번 시간은 척추질환 환자들을 위한 어깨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디스크나 협착증, 분리증 등등 이런 척추질환 환자들도 이런 코어 운동, 이런 몸통 운동, 이런 허리 운동만 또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신체 모든 근육들 운동을 해줘야 합니다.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시너지를 이뤄야 훨씬 더 좋은 몸 상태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준비물은 덤벨, 가벼운 덤벨이 필요하고요. 저는 1kg짜리 덤벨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복수 많기 때문에 가벼운 덤벨을 하셔야 됩니다. 양발은 그냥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서 서주시고, 발끝은 11자 나란히 서주고, 덤벨을 이 허벅지 약간 앞쪽, 바깥쪽에 이쪽에 위치해서 살짝 대지를 마시고 떨어뜨려주세요. 그래 앞으로 들어올립니다. 스톱. 내리고 들어올려요. 스톱. 하나, 스톱. 둘, 스톱. 셋, 스톱. 넷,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를 들어 시작 빼면서 앉으면서 들어올려요. 일어서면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많이 빼셔야 돼요. 여섯, 일곱, 무릎 앞쪽에 내려서 하나, 둘, 셋, 스톱. 올리고 하나, 손등에 하늘, 둘, 셋, 스톱. 손바닥에 하늘, 하나, 둘, 셋, 스톱. 마주보게 내리고 들고 내리면서 일어서요. 다시 앉으면서 들어올리고 일어서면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앉으면서 고개를 숙이고 일어서면서 앞에 보고 가요. 고개 숙이고 앞에 보고, 고개 숙이고 앞에 보고.
그리고 고개 숙이고 앞으로 일어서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구성된 덤벨 어깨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다른 이런 케어 운동들을 하고 나서 이런 부위별 운동들, 어깨 운동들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